오늘은 초코 카스테라 어때요? 설탕을 빼고 밀가루 없이 쌀로 만든 속 편한 초코 카스테라. 촉촉하고 폭신, 솜털 같아요. 쉬운데 같이 만들어 볼까요? 당을 줄이고 글루텐을 뺀 건강하고 맛있는 초코 케이크. 초콜릿 라이스 카스테라. 먼저 큰 볼에 달걀 네 개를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해주세요. 달걀은 꼭 차가운 상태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분리해 놓은 달걀 흰자는 냉장고에 잠시 보관해서 더 차게 해놓을게요. 노른자는 풀어주시고 여기에 소금 살짝 넣고 바닐라 extract 삼 그램 넣었는데 생략 가능해요. 풀고 칠십오 그램 박력 쌀가루 채쳐주세요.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 십팔 그램 채쳐서 넣고 대충 섞은 후에 살짝 따뜻하게 데운 우유 넣어요. 전자레인지로 아주 살짝만 데우면 돼요. 섞고 여기에 카놀라유 사십 그램. 다른 카스테라에 비해 적게 들어가는 양이에요. 하지만 충분해요. 골고루 섞어요. 뭉침 없이 충분히 섞고 이제 냉장고에서 차게 보관해둔 달걀 흰자 꺼내서 머랭 올릴게요. 고속으로 강하게 저어요. 알룰로스 분말 육십 그램을 세 번에 걸쳐 나눠 넣으면서 휘핑해요. 자, 저는 단맛을 최소한으로 했는데 좀 달달한 걸 원한다면 십 그램 정도 추가해도 좋아요. 단단하게 머랭을 만든 후에 일 단으로 정리해주세요. 뿔이 살짝 휠 정도, 요 정도면 돼요. 이제 준비한 머랭을 반죽에다가 넣고 섞을 건데 서너 번에 나눠 넣으면서 섞을게요. 처음에 한 두 주걱 정도 넣고 마블이 없도록 충분히 섞어요. 충분히 다 섞으면 다음 주걱 넣고 십일자 긋고 볼 바닥을 쓸어 올리면서 섞어요. 이런 같은 방법으로 네 번 정도 하면 머랭이 잘 꺼지지 않으면서도 마블이 지지 않고 골고루 잘 섞일 거예요. 준비한 반죽. 좋아요. 이제 종이 호일을 준비한 틀에 맞게 잘라요.
종이를 깔고 여기에 반죽을 대략 삼십 센티미터 위에서 떨어뜨리며 부어주세요. 반죽을 붓고 탕탕 쳐서 공기도 빼고, 보통 준비한 반죽을 넣은 틀보다 조금 더 큰 틀에다가 받쳐서 물을 뜨거운 물 붓고서 그렇게 굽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오븐 가능한 그릇에다 양쪽에다가 뜨거운 물 붓고 구웠어요. 촉촉하도록. 백칠십 도 십오 분 예열한 후에 백사십 도에서 삼십 분 구웠고요. 위에서 두 번째 칸에서 구웠어요. 자, 잘 구워졌죠? 젓가락으로 찔러봐서 안 묻어 나오면 다 익은 거예요. 딱 좋게 구워졌어요. 조금 더 속 편하고 건강하게 맛있는 간식을 즐기고 싶다면 만들어 보세요. 진한 초코향이 가득하고 폭신폭신한 질감이 참 매력적이에요. 이런 걸 파는 데를 찾기 힘들죠. 집에서 만들어 보시고 만들면서 힐링도 하시고 드시면서 힐링하세요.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해요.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